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네, 오늘 아이스강 대표님과 코칭을 하면서 제가 오늘 굉장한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요. 제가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과 만나면서 옛날보다는 그래도 어떤 이렇게 대화의 흐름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들을 느끼기는 하지만 정작 제가 이제 설계사로서 이런 보험 얘기를 잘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진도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진도가 잘 안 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좀 답답했었거든요. 그것이 내 안에 거절이 많아서 그런 걸까? 라는 생각을 저는 마치 그게 정답인 양 그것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습관이 안 되어서 그렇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습관이라는 게, 저희 그 콜드콜 300자 스크립트 안에 시간 약속을 잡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계속 계속 그 시간 약속을 잡기 위한 것을 스크립트 한 번만 치는 게 아니라, 대화하는 도중에 계속 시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비유를 하자면, 근데 저는 이제 사장님들과 대화를 하는 도중에 제가 보험에 관한 얘기를 적극적으로 잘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 인식이 콜드콜은 콜드콜, 유튜브는 유튜브, 현장은 현장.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다 별개, 각각 별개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콜드콜은 자영업 사장님들을 만나기 위한 미팅 약속을 잡기 위한 거, 그리고 유튜브는 나의 생각을 표현하기 위한 거, 그리고 또 현장은 어, 쉽게 얘기하면 이제 PCM에서 배웠던 그런 것들을 이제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면서 얘기를 해보면서 이제 그런 것들인데, 이제 그러니까 각각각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분산이 되어 있던 거죠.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그 콜드콜 300자 안을 잘 들여다봐라 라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거기에 있는 그것이 그러니까 되게 머리가 되게 나쁜 거죠. 그러니까 이해력도 없고 그것을 잘 그 속성, 본질 이거를 아예 볼 줄도 모르고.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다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현장에서 그대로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도 되게 좀 자뻑도 좀 해야 되고 어떨 때는 좀 뾰족하게 내 의사 표현도 좀 해야 되고 누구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런 표현들을 그냥 서스럼 없이 그래야 제가 현장에 가서도 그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아까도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원싱 하나를 얻는데 이제 다 얻는다. 그것이 이제 콜드콜인 거예요. 그러니까 콜드콜을 잘 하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아이스강 대표님 말씀이 사실 그냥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흘려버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콜드콜을 잘하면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그 말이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그 의도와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 생각과는 완전히 불일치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 대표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보고 어, 그 콜드콜 안에 다 있잖아요. 내가 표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콜드콜 안에 이제 유튜브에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도 바로바로 콜드콜을 이거는 뭐 영상 뭐랄까요? 녹화 이런 것도 아니고 즉석이잖아요. 즉석. 즉석으로 통하면서 이 모든 에너지와 표현과 클로징과 그냥 이것들을 다 해야 되는 진짜 하나의 퍼포먼스를 펼쳐야 되는 그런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 내가 이거를 너무 각각 별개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머리가 되게 복잡했고 각각의 하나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여쭤봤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이제 하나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현장에서도 음, 중간중간 대표님께서 사람을 만날 때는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만난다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것조차도 명확하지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아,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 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아, 중간중간 내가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표현을 해서 자연스럽게 답을 얻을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 보험 얘기를, 물론 보험 얘기가 제가 보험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나올 수는 없어요. 근데 그것이 이렇게 막 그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이렇게 농도가 짙게 그렇게 대화거리가 안 됐었거든요. 그냥 걔는 진짜 걔 보험이야말로 그냥 이렇게 흘려가는 정도? 대부분 그렇죠. 보험이 필요가 없고 보험은 옛날 게 좋아. 아니면 보험은 이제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해. 뭐 보험을 해지해도 옛날에 해약금이 있는데 지금 해약금이 없다더라. 거기에서 이제 끝이 나는 건데 그거를 제가 그 흐름을 끊기지 않게 말하는 그 도중에서도 좀 중간중간 저의 트럼프 전략, 그러니까 제 잘난 척, 제 자뻑 이런 것들을 틈틈이 넣어주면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은 아마 모를 거예요. 눈치를 못 채지만 저로서는 촘촘하게 이 사람을 촘촘하게 클로징을 하는 과정을 내가 만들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오늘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참 나이는 이렇게 먹었는데 나이가 먹어서도 아이들 때만 이 상상력과 창의력이 필요한 게 아니구나. 이게 나이가 먹어서도 뭔가 내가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이 상상력이라는 게 아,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그거를 몰라요. 상상력을 펼칠 줄을 몰라요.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정말 제가 운이 좋은 건 대표님을 만나서 아, 어른도 상상력을 펼쳐야 되는구나. 돈을 벌려면 상상력이 있어야 되는구나라는 걸 누가 알려줬겠어요? 이거를 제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한들 이해를 못할걸요? 상상력? 아마 피식 웃을 수도 있고 무슨 어른이 무슨 상상력이야. 그거는 애들한테만 해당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이 무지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만큼만 보인다고.
근데 정말 오늘 정말 야, 저는 당연하게 내 안에 거절이 너무 많구나. 그래서 그 수심에 가득 찼던 저의 문제라고 생각했던 그것을 와, 대표님께서는 이거를 완전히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해답을 찾아주셔서 야, 대표님의 상상력의 끝은 어디일까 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오늘 통화로 중요한 거 키워드를 뽑자면 콜드콜 300자 스크립트가 정말로 인생이고 과학이다. 그리고 유튜브의 중요성을 또 한 번 느꼈고, 그리고 트럼프 전략, 수시로 내가 잘하는 거, 자법 이런 것들을 조금은 예전에 그런 저의 겸손을 해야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 특성상 그런 문화적인 의례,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것들, 그런 것들에서 좀 벗어나서 좀 저 자신을 좀 많이 많이 칭찬하는 모습을 유튜브에서도 좀 많이 드러내고, 그것들이 현장에서도 근데 좀 현장에서 좀 드러내고 있기는 해요. 그게 얼마 안 됐어요. 저 역시도 그 사장님들한테 저라는 사람의 잘난 면, 그리고 칭찬받았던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드러내고는 있는데 그것을 너무 소심하게 드러내지 않았나 싶어요. 그냥 그 사람들이 제대로 듣지, 아, 그러니까 기억을 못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들조차도 중간중간에 틈틈이 자주 넣어서 오늘 배웠던 것들을 현장에서 한번 써먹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또 해보니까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떤 반응이 나올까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사람들을 그냥 AI로 보라고.
근데 그게 AI로 보려면은 정말 많이 고수가 좀 돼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그냥 지금은 약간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인원수를 채운다. 그런, 지금 현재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 콜드콜의 300자를 사실은 그 전에는 잘 몰랐어요. 이 콜드콜이 너무 정말 이렇게 위대하구나. 하지만 아마 지금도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저도 불과 이 콜드콜이 이렇게나 대단한 거였어? 라고 이제야 그것을 제가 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야 조금씩 그거를 알아가고 있는데, 이거를 정말 제가 많이 흡수를 한다면, 제가 제대로 흡수를 한다면, 와, 이게 사람이 인생이 정말 대표님 말씀처럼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구나. 이거를 진짜로 잘 흡수를 하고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그 방향으로 간다면, 그래서 아, 이 믿음이라는 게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그것들이 이렇게 보면 다 연결, 연결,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통합, 통합. 그러니까 이 콜드콜이 어떻게 통합이 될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전화기 한 통 TME라고 생각하는 이 전화 콜드콜이라는 게 통합이 된다는 걸 누가 이거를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야 그것이 조금씩 그게 이제 연결이 되는구나. 그것을 알게 되니까 와, 이 콜드콜 대단한 아이였구나. 얘 정말 멋진 아이였구나. 얘 정말 와, 이런 애였어? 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와, 진짜 여기 막 가슴이 벌렁벌렁 뛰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콜드콜이. 그래서 항상 대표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이제 먹튀년들이 나가서 콜드콜 얘기를 많이 그렇게 수없이 말한들, 이 콜드콜을 만드신 아이승환 대표님이 알고 있는 이 정작 이 콜드콜의 본질, 속성을 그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콜드콜은 아이승환 대표님한테 배워야 된다는 게 그 누구도 이거는 해줄 수가 없는 문제예요. 예, 그래서 이 콜드콜은 통합이다. 통합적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커다란 정말 와, 다시 봤어요. 이 콜드콜을. 야, 이거를 이제야 엄한 데에서 제가 문제를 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를 코칭을 또 제 안에 문제가 좀 헷갈렸던 수심에 가득 찼던 이 문제를 제가 오늘 그냥 지나쳤더라면 또 몰랐을 거예요. 아니면 몰랐다기보다는 지금의 알았던 게 정말 천만 감사인데 이거를 아마 시일이 좀 많이 늦춰줘서 그때 저의 문제점을 질문을 드렸더라면 좀 많이 아쉬웠겠다. 진짜로. 지금이라도 안 것이 정말로 다행이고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콜드콜이 통합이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콜드콜 300자 스크립트를 좀 지금은 이제 외웠으니까 근데 얘를 좀 한번 좀 생각을 조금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현장에서 써먹을 때랑 이게 다 연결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또 제가 이렇게 이해는 이제 조금씩 이해는 연결이 되고 이해가 하지만 이게 또 제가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또 깜빡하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얘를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콜드콜 300자 스크립트를 한번 이렇게 구구단 외우듯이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어떻게 현장에서 연결이 되고 이렇게 되는구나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깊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근데 이게 이런 부분을 대표님은 이걸 아시니까 그렇게 강조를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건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얘가 통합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인생까지, 심지어 인생까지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위력이 있는 것이구나 라는 걸 네, 오늘 또 이렇게 제가 알아가는 거에 또 감사하고 또 대표님께서 또 다시 잠을 이제 주무신다고 해서 네, 그것 또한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네, 건강을 또 이제 회복을 하고 계셔서 네, 오늘 또 저의 문제 하나가 해결이 된 것 같아서 저는 현장에서 좀 이제 적용을 해봐야 되겠다. 좀 이렇게 틀리겠지만 물론 현장에 가면 또 한 백지화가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배운 것 토대로 한 명한테라도 한번 써먹어보자. 완벽하지 못할지언정 해보자 라는 그런 마인드가 생겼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